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요, 아주 현대적인 고민이죠. 바로 성공 뒤에 찾아오는 그 묘한 공허함, 그리고 번아웃에 대한 겁니다. 그런데 그 해답의 실마리를 놀랍게도 아주 오래전 지혜, 바로 공자의 가르침 속에서 한번 찾아볼까 해요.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? 정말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성공을 향해서 치열하게 달려왔는데 막상 그 자리에 딱 서보니까 뭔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느껴지는 그런 경험 말이에요. 소위 Hustle Culture에 몸을 던지자니 내 영혼이 막 바싹바싹 말라가는 것 같고, 그렇다고 이걸 다 내려놓자니 당장 눈앞의 현실이 막막하고. 오늘 우리가 바로 이 딜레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오래된 고민의 실마리를 찾아서 시간을 한번 훌쩍 거슬러 올라가 보죠. 무려 2500년 전 공자의 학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로 그곳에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통찰을 줄 두 명의 천재 제자가 있었거든요. 네, 이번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두 제자의 정말 극과 극의 삶을 비교해보는 겁니다. 공자의 수많은 제자 중에서도 가장 뛰어났다고 평가받는 두 사람, 과연 그들의 길은 어떻게 달랐을까요? 자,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. 왼쪽에 보이는 안회는 공자가 가장 아꼈던 수제자인데요. 정말 지독한 가난 속에서도 배움의 기쁨과 행복을 잃지 않았던 인물이에요. 반면에 오른쪽의 자공은요, 뛰어난 사업수완으로 당대 최고의 부를 쌓았던 사람이죠. 뭐랄까, 한 명은 정신적 가치를, 다른 한 명은 현실적인 성공을 딱 대표한다고 볼 수 있겠죠. 논어에 보면 공자가 이 두 제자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직접 남긴 말이 있는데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안회는 도에 가깝지만 자주 끼니를 굶었다. 자공은 운명에 기대지 않고 장사로 재물을 불렸는데 예측이 자주 적중했다. 그러니까 공자 스스로도 이 두 제자가 걷는 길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아주 뚜렷하게 알고 있었던 거죠. 자, 그럼 먼저 안회의 길부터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요? 그는 이 물질적인 결핍을 어떻게 정신적인 풍요로 바꿀 수 있었을까요? 그의 삶은 한마디로 비움으로써 오히려 채우는 그런 삶이었습니다. 공자가 안회를 표현할 때 썼던 핵심 단어가 바로 이 누공이라는 건데요. 자주 비어 있다는 뜻이죠. 여기서 공이라는 한자를 뜯어보면 구멍을 의미하는 혈자와 도구를 뜻하는 공자가 합쳐진 글자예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채워져야 할 곳이 텅 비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. 하지만 안회에게 이 비어 있음은 결핍이 아니라 오히려 정신적인 자유와 새로운 가치를 담아내는 그릇이었던 셈입니다.
그러니까 안회의 길을 딱 요약하면 이런 거예요. 그는 그 어떤 시련 속에서도 청렴결백을 지켰고요. 물질적인 것보다는 내면을 들여다보는 성찰을 훨씬 중요하게 여겼습니다. 이것이야말로 외부 환경이 나를 규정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 아주 강력한 자기 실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자, 이제 분위기를 확 바꿔서 완전히 다른 길을 걸었던 자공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
이 자공이란 인물은요, 뭐랄까 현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진짜 시대의 아이콘이라고 불릴 만한 사람이었어요. 그는 과연 어떻게 부의 흐름을 읽고 또 직접 만들어내기까지 했을까요?
자공의 핵심 역량은 바로 화식에 있었습니다. 재화를 불린다는 뜻인데요. 특히 이 화라는 한자가요, 뜯어보면 정말 재미있어요. 돈을 의미하는 조개패자와 변할 화자가 합쳐져 있거든요. 즉, 돈이라는 건 가만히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순환해야 한다는 깊은 통찰이 이 글자 하나에 담겨 있는 겁니다. 자공은 바로 이 원리를 아주 정확하게 꿰뚫고 있었던 거죠.
자공은 하늘이 내려주는 운명, 명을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었어요. 공자가 자공의 능력을 억, 즉 누중이라고 평가했거든요. 여기서 이 억이라는 글자가 정말 중요해요. 이게 그냥 숫자 1억을 뜻하는 게 아니라 사람 인변에 뜻 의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. 다시 말해 사람의 마음과 시장의 흐름을 읽어내는 그 통찰력을 의미하는 거죠. 그는 바로 이 통찰력으로 부를 만들어냈습니다.
자, 그러면 공자는 과연 이 두 제자 중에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까요? 안회의 고결함? 아니면 자공의 유능함? 놀랍게도 공자는 어느 한쪽만이 정답이라고 딱 잘라 말하지 않았습니다. 실제로 자공이 스승한테 되게 솔직하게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대요. 스승님, 솔직히 저는 안회처럼 가난하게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. 부를 쌓는 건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라고 생각하는데요. 어떠세요? 어쩌면 오늘을 사는 우리 대부분의 마음과 참 비슷하지 않나요?
자공이 이렇게 말했을 때 공자는 어디 감히 하면서 꾸짖지 않았어요. 오히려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렇게 말했죠. 그래, 네 생각이 맞다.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재물을 모으는 것 자체가 아니라 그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부의 진짜 목적이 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는 거죠.
좋아요. 그러면 안회의 도덕성과 자공의 실천적인 지혜, 이 두 가지가 현실에서는 대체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? 이걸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부패로 곪아 터진 한 마을의 가상 이야기를 한번 들여다볼게요. 자, 여기 한 마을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. 겉보기에는 아주 부유하고 번성한 마을인데 그 속을 들여다보니 관리들은 뇌물을 받고 상인들은 부정한 이익을 챙기느라 완전히 썩어 들어가고 있었어요. 마을 전체가 불신으로 가득 찬 그런 상태죠.
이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하려고 두 명의 전문가가 파견돼요. 안회를 모델로 한 은석과 자공을 모델로 한 지훈입니다. 처음에는요, 이 둘이 그냥 사사건건 부딪히는 거예요. 은석은 도덕이 없는 이익은 모래성일 뿐입니다 라고 외치고, 지훈은 현실적인 이익이 없으면 아무도 움직이지 않아요 라면서 팽팽하게 맞서는 거죠.
둘의 갈등이 정말 최고조에 달했을 때 스승이 나타나서 딱 한마디 지혜를 던져줍니다. 바로 상부상조. 서로 돕고 의지해야 한다는 거죠. 각자 자기 강점만 내세워서는 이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 없다는 뜻이었습니다.
스승의 조언을 듣고 나서야 두 사람은 드디어 힘을 합치기 시작해요. 먼저 은석이 나섭니다. 그는 주민들에게 청렴이라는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서 완전히 무너졌던 신뢰의 기반을 다시 단단하게 다져넣습니다. 그리고 그 단단한 신뢰 위에서 이번엔 지훈이 움직이죠. 그는 상인들에게 정직하게 거래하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큰 이익이 됩니다 라는 걸 실질적인 데이터로 똑똑히 증명해 보여줍니다. 이거야말로 도덕이 실천의 든든한 토대가 되어주고 그 실천이 다시 도덕의 가치를 증명해내는 바로 그런 순간인 거죠.
자, 이 2500년 전의 이야기가 지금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과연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 이제 이 지혜를 우리 자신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볼 시간입니다.
결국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안회냐 자공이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진정한 풍요는 바로 이 두 기둥이 함께 굳건히 설 때 완성됩니다. 시련 속에서도 나 자신을 지켜내는 안회의 단단한 내면과 또 부를 만들고 그것을 올바르게 순환시키는 자공의 실천적인 지혜가 우리에겐 모두 필요한 거죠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안회의 길을 가든 자공의 길을 가든 그 어떤 길을 선택하더라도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핵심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. 바로 정직과 근면이죠. 이 두 가지가 없다면 안회의 삶은 그저 고집이 되고 자공의 삶은 탐욕으로 변질될 뿐이거든요.
자, 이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볼 시간이에요. 나는 지금 안회의 평온함을 가지고 있는가? 아니면 자공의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가? 내 삶에서 어떤 부분이 더 강하고 또 어떤 부분이 좀 더 보완되어야 할까요? 어느 쪽이든 괜찮아요. 중요한 건 이 둘 사이의 균형을 찾는 거니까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일지도 모르겠네요. 당신이 가진 부, 그게 꼭 돈이 아니더라도 재능일 수도 있고 시간일 수도 있겠죠. 그 부는 지금 어디로 흐르고 있습니까? 당신의 부가 향하는 곳, 바로 거기에 당신의 삶의 방향이 있는 겁니다. 안회의 마음과 자공의 지혜가 만나는 그 지점에서 비로소 공허함이 아닌 진정한 풍요가 시작될 겁니다.